오, GONZO.
네, 안녕하세요. 곤조TV입니다.
오늘 룩은 조금 다른데?
오늘은 약간 <clears throat> street한 느낌으로 스케이터 스타일로 그 대한민국 domestic street 브랜드의 양대산맥 디스이즈네버뎃과 LMC를 가기 때문에 이제 제 모자 부분 디네뎃, 바지
어, 어.
LMC 이렇게 하나씩 사이좋게 입었습니다. 그리고 셔츠는 라브로스, 신발 반스.
신발은? 아.
제가 아메카지나 <laughs> 워크웨어만 입는 게 아니라 이런 street 브랜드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좀 많은 재밌는 것들 기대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우선은 오늘 디네뎃과 LMC 뭐가 좋은지, 곤조TV는 뭐를 더 좋아하는지, 자, 궁금하시죠? <laughs> 너무 좋아. 너무 바지랑 보호색이긴 한데
<laughs> 거의 점프스타 아니야?
예쁘잖아. 핏이? 크긴 하다. small인데.
근데 되게 예쁘다. 또 샀어. 또 샀어요.
그렇습니다.
뭐 샀어요?
디네뎃 LMC 국내 브랜드의 자존심 양대산맥. 간단히 보여드리면 그 LMC에는 청 반바지 <laughs> LMC,
예. 30% 세일.
그리고 디네뎃 양말,
양말.
비니
비니.
이렇게.
GONZO.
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. 내 생각인데 장단점이 있는데 디네뎃은 연령층이 너무 young하지만 않아. 더 골고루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브랜드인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더 단점은 약간 commercial한 브랜드.
음, 음,
근데 LMC는 young해 보여.
음,
급식들이 입을 수 있는 옷, 약간 이런 오명이 생길 수 있어.
어, 음, 음,
그렇지만 나는 솔직히 LMC가 더 좋아. 왜냐면은 나는 그 street 브랜드는 막 옷의 quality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서브컬처에 얼마나 진심인가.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.
음, 음,
예를 들어서 뭐 슈프림도 원래는 이제 많은 사람들 모르지만 스케이트보드 브랜드잖아.
음,
그 서브컬처를 많이 support 해줘야 돼. 난 그래야 진짜 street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.
음,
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스케이트보드 문화 support해주는 그런 브랜드는 LMC랑 라브로스? 진짜 없어. 이제 LMC 팀이 있거든, 스케이트보드. 디네뎃은 스케이트보드를 막 support해주고 막 그런 뭐 따로 팀이 없으니까 LMC는 있고, 난 그래서 LMC가 더 좋은 것 같아.
결론은 LMC?
LMC.
어허.
그렇지만 디네뎃에서 모자를 쓰고 있어.
그러네.
비니는 디네뎃이 좋더라고.
모순인가? 아, 아하.
<laughs> 바지는 LMC. 아, 나 이거 진짜 개 좋은 것 같아.
귀여워. 더워.
알았어.
반스. 귀엽다. 귀엽네.
봐봐, 그치? 괜찮은데? 되게 시원해 보여, 뒤에 printing.
이게 너희 많아서.
흰색이 나온 것 같아. 뒤에. 어우, 씨. 오케이.
아, 귀엽다.
It's cool. 오케이.